더 내려가야 철이 나오나 본데? 근데 별로 많이 안 판 건가, 이 정도면? 어? 어? <laughs> 어, 어딘가로 이어졌는데? 어, 이거 내 건가? 아닌가? 아, 님들 제가 길치라서 그냥 제 땅이었어요. 진짜 나 근데 어떤 느낌인 줄 알겠지? 나 길치. 진짜 잘 못 찾아. 어, 철! 아, 구리인가? 철인데? 이건 구리, 이건 철. 완전 잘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저 완전 아는 거 많지 않아요? 진짜 산만하다고? 야, 이게 어떻게 산만해? 지금 땅만 파고 있는데? 무서워. 여기 왜 뚫려 있는 거야? 아, 어? 여기라고? 여기야? 밑이라면서. 아, 이렇게 가라고요? 아, 루비다! 아니, 제가 아침 사람이라 그래요. 너무 피곤해, 오늘. 저거 돌로 안 켜진다고요? 에이씨. 땅 여기 맞냐? 여기 팔라면서 와이 오십팔에 나온다고요? 야, 그러면 너네, 너네가 잘못한 거잖아. 어! 나왔다. 잠깐만. 아래로 내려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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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니스노트 간다.
<laughs> 너 집은 지었어?
나 집 짓다가 다 뺏겼어.
너네 집은 지었어? 집 짓다가 뺏겼어?
우리 우리 집 여기 있어.
어.
니다 집 가보자. 궁금하다.
어, 아직 흙집인데.
그래도 집들이 한번 해야지. 우리 니다 너네 집에서 자도 돼?
어, 그 우리 그 크루 애들한테 물어봐야 돼.
나 여기 있어.
아, 크루가 있어.
저, 저거 왔는데 엔더맨 왔는데.
어?
어, 엔더, 야, 야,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야, 엔더맨 쳐다보면 안 돼!
어?
걸?
죽여, 죽여, 죽여! 어, 죽여!
우와!
어떡해! 야, 죽는다!
우와!
죽여, 죽여! 아, 엔더맨!
엔더맨 힐할 수 있는데?
엔더맨 힐을 했다고?
아니, 힐 안 했어.
너 마첩이야?
아니야, 안 했어, 안 했어.
너 마첩이야?
아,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니아야, 근데 조심해. 니아, 니아! 죽어!
케이가 내가 힐해줄게.
아,
어, 여기 있다.
이 자식, 이 자식, 내가 잡았어!
아, 아.
잡았다, 잡았다.
이제 다시 나의 살림을 꾸리러 가야겠다.
야, 니아야, 나 힐 좀 해줘. 땅은 좀 봐놨어?
어, 여기 앞에 지으려고.
여기, 여기?
나도 먹었어.
어, 여기 앞에 자리가 좋더라고.
이거 흰색은
내가 한 번 더, 한 번 더 해줄게. 서비스야.
캬.
달콤 레나에게 복수를 해줘.
그래, 알겠어. 이, 이거 보이지? 봐봐, 니아야, 나 봐봐. 죽음의 힘이여. 봤지? 이거 하면 돼? <laughs> 웃어?
치유, 치유. 근데 누구?
<laughs> 야, 저거 누구야? 경계해, 일단.
우리 크루야.
맞춰볼 수 있어.
나 스스의 대표 쓰레기야.
맞춰볼 수 있어. 쓰레기라고, 너?
뭐야, 말 벌써 탔네.
우와, 말
얘들아, 저기, 저기서 사람 되지
맞아, 맞아.
뭐야?
않을까?
부럽지?
히라야.
어.
나 뭐 하나만 주면 안 돼? 힐해줄게.
코에 올려.
어, 그러면은 내가
나 달콤 레나도 다 뺏겼어.
알겠어?
이거 줄게, 이거.
달콤 레나 마첩 같아.
레나가 마첩이야?
어, 레나 마첩이야. 이거 뭐야?
음.
이거 무슨 이상한 꼬불꼬불한 털이. <laughs> 꼬불꼬불한 털 많아. 춘야, 이거 네 거야?
내가 방금 만든 거야.
나도 써도 돼?
응, 써?
헤이,
어?
고마워.
뭐야?
나중에 그 사용료 내야 되는 거 알지?
죽음의 마법이야. 볼래?
어, 알았어.
피할 수 없는 죽음의 힘이여.
내가 힐해줄게.
어? 스서가 뭐야? 쓰레기 아니야, 나는.
야.
아,
아니야.
야야.
아니, 잠깐, 뭔지 궁금해가지고.
<laughs> 나 믿지?
야, 좀 나눠줄까?
어.
철 녹으면은 세 개 가져가.
알았어.
어, 엔더맨이다. 춘혜야, 죽여.
어!
아,
<laughs>
탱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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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커!
구해줘. 어, 잡았다.
나 피가 없어, 니아야.
어, 해줄게,
죽였어?
얘들아,
해줄게.
나이스.
이리 와.
템이 와.
탱커 근데 진짜 못 쓸본데? 나보다 안 좋은데?
야, 이거, 이거 받아, 니아야.
비슷한데?
어? 어, 고마워. 이 은혜 잊지 않을게.
힐 잘해줄 거라고 믿어.
알았어. 여러분.
니아야, 너 뭐 받았어?
나? 나 아무것도 안 받았어.
<laughs> 이상한데 철 받은 거 같은데? 철 받은 거 아니었어? 네.
그 케이크 나한테 뭐 줄 거 없어. 내가 힐 엄청 많이 줬는데.
아, 있지, 있지, 있지.
뭐죠?
혹시 피곤하지 않아?
어, 왜?
자, 이거 받아.
어? 와! 고마워.
그거 독쌤 거 아니잖아. <laughs> 자기 것처럼 되게.
그 원래 누구 거야? 어느, 어느 남자랑 자던 거야?
춘혜야, 너 당근.
어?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아, 남자 아니야? 아, 누구 거야?
어어어, 왜? 여기서 왜 여기 어쩌고 있어?
두 개 만들어야겠다, 두 개.
아니야, 아니야.
저거 나 가는 거 죽이려고 저기 숨어 있었다. 저거 어디야? 누구야? 저거 나 가는 거 죽이려고 한 거 아니야?
<laughs>
저거 나 쟤한테 뺏긴 적 있어.
오,
누구겠어?
하는 거.
돌이다!
어, 됐다.
뿌려주세요! 더 많이! 더 많이!
<laughs>
좋아요. 더 뿌려주세요. 더! 돌 좋아! 최고로 좋아! 돌 좋아!
다녀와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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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자갈 좋아! 자갈 좋아.
다녀와라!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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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순애야.
어.
나도, 나도.
아, 뭐야?
야, 누가 여기다가 독 쌌어! 아유, 진짜.
너가 독 뿌리는 놈이야? 너?
너 혼자서 못 살잖아. 너 그런 개쓰레기 능력으로 어떻게 살아남지? 너 수영이 될 거야. 평생 저기 흙장난하고 노시지.
어? 야, 인연이?
아, 이거. 나쁜 맞춤, 나쁜 맞춤.
어, 왜? 아니야, 아니야.
나쁜 맞춤!
이십사 년 이월 오일 달콤 레나가 나에게 독을 쏴서 죽였다.
가라, 가라!
나 할 말 있어.
가라, 가라! 모두의 적! 어, 어!
어?
오케이.
어? 야, 저거 뭐야? 야, 여기 누가 집 지어놨다.
어?
아, 여기가 집이야?
우리 연합이다, 연합.
이거 우리 집이잖아. 연합집이야.
연합에 누구누구 있어?
아,
까먹은 거 아니지?
그, 리아랑 샤메.
있어? 어. 어. 연합 기준이 뭐야?
스, 스써?
스써?
어.
스스써가 뭐야?
쓰레기 서포터.
쓰레기 서포터 조합인 거야?
나도 또 멀리 나가봐야겠어. 어, 돼지다, 돼지. 나도 잡을 거야. 어, 돼지. 아, 뭐 동족이에요, 이씨. 어, 여기 돌 많다. 오! 이거야, 이거야. 기다려봐. 여기서 이거 하고, 그, 그거. 이거 하고, 일단 돌을 캐. 그리고 여기서 돌곡괭이를 만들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요, 요, 요 경험치를 딱 캐면은 짜잔! 올라가야 돼. 나, 나, 나 무서워. 밤 됐어. 잠깐만, 나 집에 갈래. 저거 우리 집 같다, 그쵸? 저기 멀리 있는 거. 오케이.
농사.
기생하러 왔어.
농사 진짜 농사.
그래. 어, 뭐야?
어, 뭐야?
야,
미안해. 내가, 내가 잘못했어. 날로 먹으려고 하지 않을게.
나도 못, 나도
이게 저희 my love house예요.
우주를, 호주를.
뭐야, 여기 우리 집이야. 건실하게 살아.
여기 죽으면 이제 내 집이겠지?
나 살려줘, 제발. 나 힐 좀 해줘.
<laughs> 재밌는데? 아, 잠깐만.
어, 맞아. 나 힐 좀. <laughs>
모두가 날 찾고 있어. 이런 경험 처음이야. 근데 나도 내 집 만들까? 기생하지 말고 옆집 할까? 니다님? 여기 옆에 약간 고양이처럼 옆집에 이렇게 짓는 거야. 밑에 땅굴 파서 기생하자고? 그럴까? 니다님 모르게 여기 밑에 기생해서 집 짓자고? 좋아. 여기 어때? 그럼 이렇게 이렇게 붙여가지고 밑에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짓는 거야. 어때? 반지하니까 나는 컨셉이. 그리고 기생하자. 제작대를 문. 어?
됐다.
문? 문. 어? 재료가 없어.
에프 삼 누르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나 나무 좀 주면 안 돼?
나무? 근데 이 집 짓느라 다, 다 쓰긴 했는데 그러면 이거 이만큼 가져.
응. 고마워.
<laughs> 고마워.
어, 여기, 어, 누군가 죽었는데, 여기?
그 독샘.
아, 내, 내 거다, 이제. 오예! 여기 우리 집이에요. 어때요? 어?
어?
여, 여기 우리 집, 집인데.
여기야?
어.
약간 강아지 집 같아.
<laughs> 나 문 만들고 싶어.
나무로 많이.
근데 횃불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횃불이 있다. 이거, 아, 이거 독샘 거구나. 여기서 니다의 말을 엿들을 수 있어. <laughs>
석탄이 없어, 석탄.
어때, 어때?
어, 거북이다. 키우고 싶어. 펠 던지고 싶어. 내가 번개 써볼게.
아! 아니, <laughs> 죄송합니다. 어, 뭐야. 아, 뭐야. 나 키라 집에서 부활하는데? <laughs> 저거 뿌려가자고? 어? 너 책이 왜 두 개지? 어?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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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레나 거 아니야? 레나야. 지긋지긋하다, 진짜. 너 거가 왜 나한테 있어?
아홉.
어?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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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 니다가 다 먹은 거야?
아닌데, 나, 어, 나한테 없어.
어, 뭐야, 어디 갔어, 내 거? 아, 증발 당해버렸다고? 아하. 레나 여기로 온다고 했는데? 아, 길을 모른다고? 너 좌표 어떻게 알려줘요? 에프 삼? 어! 일구오삼 육사사사. 그, 내가 리스폰 하는 곳으로 갈게.
그 X, Y, Z 보여? 그 오- 왼쪽에 X, Y, Z 보여?
원래.
어.
거기가 좌표야.
레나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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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았어, 티나야. 아, 왜?
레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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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나야.
어, 어, 어.
자,
아, 빨리 내놔, 이 씨발년아.
금도끼 줄까, 은도끼 줄까?
아이씨.
처리해줘?
난, 어, 빨리 공격해. 저 지금 저, 저.
아니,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키라야, 너 힐 받기 싫어? 키라야, 미안해.
네.
근데 나, 나 근데 여기서 살아난다?
<laughs>
<laughs>
어, 뭐야?
뭐야?
왜?
<laughs> 키라야.
뭐야?
키라야, 미안해. 근데 나, 나 근데.
됐다.
여기서 살아난다?
아, 뭐야?
뭐야?
왜?
귀신이야, 뭐야? 너 민간인이지? 아, 뭐야?
아니, 아니, 빨간 토끼 줄까, 파란 토끼 줄까?
아, 야, 빨리 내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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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근데 이거 왜 나한테 들어오지, 이게?
빨간 토끼. 몰라, 너 지금 너 나랑 같이 다녀야 된다니까.
자.
그러니까 니다가 대장이야?
어, 키라가 먹었는데?
아, 잠시만요.
너 지금
세 개나 있는데?
아, 아, 맞아. 레나, 레나, 레나야.
어 진짜 바로 갖다 줄게.
돌 줘야지.
기다려. 언제까지 기다려?
십 초.
아,
이거, 이거 가져가, 이거, 이거 가져가야 된다, 이거. 제가 가져갔어, 레나야.
레나, 나무 열 개, 돌 열 개.
그거 안 돼? 당근 어때? 사탕수수는?
아, 당근 오케이, 당근 오케이, 당근 오케이.
아니, 이거 내 거잖아, 이거. 아니, 내 거잖아! 아니, 나가, 너네.
당근 오케이. <laughs>
불쌍한 먹을 한 번만 살려주세요. 불쌍하지도 않아요.
알았어, 레나야, 줄게. 자.
아니, 내 당근, 다, 내 당근 다 어디 갔어?
됐나? 됐다, 당근 고마워. 아, 다음에 또 올게, 키라야. 어, 뭐야.
마녀다, 마녀!
어, 뭐야, 그러지 마. 어, 집에 안 들어가죠? 문이 너무 좁나? 너무 뚱뚱한가?
팔 킬로미터가 되는데.
아, 아. 어? 어? 아, 기환 써서 일단 돌아가자고? 어, 나, 뭐야. 어, 풀피 만들어줘. 아, 눈 아파 뒤질 것 같아. 여신님, 딸피 너무 눈이 아파서 미칠 것 같아요. 어, 눈이 너무 아파 죽을 것 같아.
니야 무슨 일이야? 아, 잠깐만. <laughs> 잠깐만, 너 그냥 마을 밖에 나가서 떨어져서 죽는 건 어때?
알았어. 아, 눈이 너무 아프다. 아, 아, 오케이. 어우. 안녕, 키라야. 아, 다음에 또 올게, 키라야.
아니요? 왜 여기서 나, 저 죽었니?
<laughs> 저기 좀 편한걸? 또 봐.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여기. 우와, 우와, 여기 길이 생겼어.
우리 집이랑 이어지는 집이야.
어.
와, 창고 됐다고?
어, 니야. 니 여기 니야 방 따로 만든 거야?
어, 여기 내, 내 집이야.
어, 여기가, 아, 개집 같긴 하네, 확실히.
아, 걔 집 아니야. 내 집이야, 내 집.
아니,
어. 어!
이렇게 해서
그냥 흙인 줄 알았어. <laughs> 쓰레기인 줄 알았지.
나 약간 음침한 컨셉. 지하에서 얘네들 하는 거 안 듣고 있는 줄 알겠지? 이러면서 듣는 컨셉.
그러면 일단은 집 잘 지켜주세요. 저 나갔다 올 테니까.
응, 갔다 와.
결혼했어, 둘이?
우리?
파리 갖다 놔야겠다.
아니? 내가 레니 집 위에다가 내 집 지어가지고 이사하려고. 야, 니야도 여기, 여기 내 집이야, 이제.
보자, 어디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여기 누구 집이야?
이 옆에 있는 건 레니 집.
너, 아니, 우리 여기 무슨 아파트야?
이건 내 집이야. 내려가, 내려가. 층간소음 때문에 올라온 거야?
아니, 여기 위에 내 집이야. 여기 우리 부지야.
여기 먼저 짓는 사람이 임자야.
아니,
<laughs> 조심히 살게.
어, 뭐야, 여기, 어, 여기 집.
그 쿵쿵 소리 안 나게 조심히 살게.
그, 아, 알았어. 조심해줘. 애기 낳지 말고.
어, 알겠어. 아, <laughs> 키라, 이, 이 사람이.
뭐야, 임마. 왜, 왜 남의 집을 함부로 보고 가세요?
아니, 그냥 그, 그 잘못 들어간 거야. 집에 <laughs> 똑같아가지고.
그렇지? 저기 니스노트에 더적으로 가야겠다. 더 내려가야 철이 나오나 본데? 근데 별로 많이 안 판 건가, 이 정도면? 어? 어? <laughs> 어, 어딘가로 이어졌는데? 어, 이거 내 건가? 아닌가? 아, 님들 제가 길치라서 그냥 제 땅이었어요. 진짜 나 근데 어떤 느낌인 줄 알겠지? 나 길치.
용암.
진짜 잘 못 찾아. 어, 철! 아, 구리인가? 철인데? 이건 구리, 이건 철. 완전 잘하지 않아요, 생각보다? 저 완전 아는 거 많지 않아요? 그래도 다, 땅 파는 법도 알고, 그 조합법도 알고. 진짜 산만하다고? 야, 이게 어떻게 산만해? 지금 땅만 파고 있는데? 땅만 파는데도 산만하다고?
제가
근데 왜 철 안 나오지? 남들 다 철샘 맞췄다고? 어? 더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나 육인데? 올라가라고? 왜? 십이. 무서워. 여기 왜 뚫려 있는 거야? 아! 어? 여기라고? 여기야? 밑으라면서. 아, 이렇게 가라고요? 아, 루비다! 아니, 제가 아침 사람이라 그래요. 지금 너무 피곤해, 오늘. 철곡갱이 만들자고? 저거 돌로 안 캐진다고요? 에이씨. 땅 여기 맞냐? 여기 편하면서 와이 오십팔에 나온다고요? 야, 그러면 너네, 너네가 잘못한 거잖아. 어! 나왔다. 상자에 템 넣고 오자고? 잠깐만. 여기서 이거 만들면 되잖아. 머리.
나 죽어버릴 것 같.
아래로 내려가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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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여기 어디야? 잠깐만. 어, 밥 먹고 자고. 아, 눈뽕 미쳤다. 밥 없어. 어, 밝아, 세상이. 아, 먹을 거. 잠깐만, 빌리자. 니다야, 먹을 거 있어?
응, 나 어디.
고마워. 그 계단은 그러면은 이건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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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다 만들으라고? 아, 계단 까는 거 노가다라고요? 근데 이렇게 올라가면서 그냥 하나씩 까면 되잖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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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너무 멍청하다고? 근데 어. 근데 뭔가 나는 한번 알려주면 잘하거든? 근데 스스로 알지 못하는 타입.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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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인가? 어?
어?
아니, 뭐지?
아, 우리 집. 어이? 아하! 오케이.
시각가.
아, 왜요?
어떻게 다이아가 하나도 안.
됐나?
내 혈압약 어디?
어? 오, 님들 멋있죠? 지린다. 어떡해. 나 너무 잘해.
채팅 어그로 당강.
어? 어그로 끌자고요?
어, 집에 가.
<laughs>